안녕하세요, 다육아저씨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리는 요 녀석들 보세요. 자, 구갑용인데 오늘 특가 상품 또 한번 소개 한번 드립니다. 자, 결제는요, 현금도 가능하시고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. 단 현대카드, 하나카드는 결제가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, 오늘 요렇게 멋있는 아주 사이즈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키우기 적당한 사이즈 요 녀석들 한번 오늘 스물한 개 준비되어 있고요. 스물한 개 상품 끝까지 보시고 어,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꼭 눌러 주시고요. 판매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은 어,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구갑용 일 번입니다. 일 번이고요. 영상은 약 한 십오 초 정도, 제가 한 개에 십오 초 정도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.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어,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이거 이렇게 특가로 상품 판매하는 아이들은 음, 꼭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만 찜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어, 이 먼저 찜을 하고 혹시 입금을 안 하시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 뒤에 분들, 아, 이 번 보시면서 설명 계속 드릴게요. 이 번이고요. 어, 그 다음 분들이 찜을 해도 저희가 품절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꼭 구매하실 분들만 찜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찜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? 그 전화번호로 번호 말씀 주시면 됩니다. 구갑용 일 번, 뭐 구갑용 이 번 이런 식으로 말씀 주시면 되고요. 배송비는 없고요. 가격은 동일하게 어, 균일가 십오만 원씩입니다. 대략적으로 화분에 꽉 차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. 조금 화분보다 작은 아이들도 있는데 이제 구갑용 비슷비슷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, 수형이나 자기가 원하는 모양이나 이런 음, 잎 형태 뭐 요런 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구갑용 삼 번 보고 계십니다. 아랫둥이 이제 이런 괴근식물들은 아랫둥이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도 좀 있고요. 정원이 아닌 조금 이렇게 중심이 틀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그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딱 가운데 있는 것보다 이제 한쪽으로 삐뚤어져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해요. 자, 사 번 보실게요. 사 번 다양하니까 번호 잘 보시고 영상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조금, 음, 뒤쪽으로 가면 조금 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고요. 어, 뭐 이렇게 제가 정해서 한 건 아닌데 그냥 무작위로 번호 매긴 거고요. 지금 보시는 요 녀석은 사 번입니다. 사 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사 번 보시고 이제 오 번입니다. 오 번 구갑용이고요. 이렇게 돌기들이 툭 튀어나와 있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 있습니다. 선호하시는 분들 있으니까요. 오 번 이렇게 체크하시고요.
음, 오 번, 어, 가격은 동일합니다. 십오만 원씩 판매되고 있고요. 자, 오 번 보셨고요. 자, 육 번입니다. 육 번. 구갑용은, 어, 대부분, 구갑용 보면 잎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어, 한여름에는 얘네들이 잎을 띄게 됩니다. 잎이 떨어지죠. 우리 그 보통 가을에 낙엽 지듯이 얘네들도 이제 휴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잎을 떨어뜨립니다. 어, 살기 위한 방법이죠, 본인들이. 어, 그러니까 잎이 떨어졌다고 해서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잎이 떨어지고 가을이 되면 다시 새순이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. 이렇게 거북이 등껍질에서 새싹이 피어나는 듯한 모습으로 올라오게 됩니다. 자, 이 줄기는 어, 잘라주지 않으면 넝쿨처럼 계속 자라는 형태로 자라고요. 음, 그래서 잘라주면서 밑에서 새순을 여러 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요. 다양한 방법으로 이, 이 줄기를 어, 모양을 만들어서 어, 작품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요. 자, 요거는 이제 어, 다양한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지금 보는 녀석이 팔 번입니다. 팔 번 구갑용이고요. 자, 팔 번입니다. 자, 구 번 볼게요. 구 번. 어, 사이즈는 조금 큰 거와 작은 거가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씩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 괴근식물은 어, 돌기 형태나 어, 모양 요런 거를 보고 많이 선택을 하시기 때문에, 자, 오늘 굉장히 이게 아주 아주 좋은 가격이라는 건 아마 구갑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요 가격대로 만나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, 지금 저희가 이제 매장을 운영을 하잖아요. 매장을 운영을 하니까 음, 매장에서도 이 영상 나간 후에 판매가 될 수 있습니다. 판매가 된 거는 그 고정 댓글 보시면 번호가 남아있는 녀석들만 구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요. 꼭 그 하시기 전에 어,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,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너무 마음에 들어 가지고 아, 이거 꼭 사고 싶다 하시면 일단 우측 상단 전화번호에 문자 먼저 주세요. 문자를 먼저 주시면 어, 내 구갑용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. 일단 문자 들어오면 그 문자의 번호는 제가 품절 처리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문자 주시고 초이스 하신 분들은 꼭 입금해 주시면 감사하고요. 자, 십일 번 보셨고요. 자, 십이 번 보겠습니다. 십이 번. 자, 십이 번이고요. 자, 십삼 번 구갑용 볼게요. 십삼 번 구갑용. 오늘 총 스물한 개 보셔야 됩니다. 자, 대략적으로 이제 빨리 빨리 그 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스킵 스킵 해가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삼 번 구갑용입니다. 자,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 이쁘네요. 십사 번 좋아요. 십사 번 보셨고요. 자, 십오 번 넘어갈게요. 십오 번도 좋네요. 십오 번도 아주 좋습니다. 십오 번 좋네요. 십오 번. 자, 십오 번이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구갑용은 십오 번이고요. 자, 십육 번 볼게요. 십육 번은 이 아래쪽에 이렇게 온폭 패인 부분이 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자, 거북이 머리 부분을 딱 도, 머리 부분 형태의 돌을 하나 올려서 키우면 재밌겠네요. 자, 십육 번입니다.
자, 십칠 번 볼게요. 십칠 번은 이제 골이 조금 깊지는 않은데, 어, 동그란 형태가 아주, 어, 잘 정방형이 이루어져 있고요. 십칠 번이었습니다. 십칠 번. 십칠 번 보시고, 자, 네 개만 더 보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 할 거예요. 자, 십칠 번, 이게 십팔 번입니다. 십팔 번은 굉장히 동그란 형태, 아주 동그랗네요. 어, 십팔 번. 어, 이 그 골이 굉장히 촘촘하게 올라와 있는 모습 볼 수 있어요. 십팔 번이고요. 골 크기가 굉장히 작고 많이 이렇게 이루어지는, 그죠? 십팔 번 보시고, 자, 다음 십구 번은 좀 골이 이제 커요. 골이 좀 큰 거 한번 봐볼게요. 자, 요렇게 골이 이제 조금 크기가 크면서 조금 돌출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. 음, 저희가 배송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잎줄기는 조금 이렇게, 어, 끊어질 수도 있고요. 지금 이게 이제 가운데 부분에서 항상 나와 있기 때문에 좀 흔들림이 있습니다. 음, 얘네들은 흔들림이 있고요. 이 가지에서 계속 나는 게 아니고 또 이제 새로 휴면에 들어갔다 나오면 또 새로운 가지가 나오고 요렇게 되니까 크게 의미를 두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십구 번 보셨고요. 자, 이십 번, 이십일 번은 조금 사이즈가 조금 십구, 이십, 이십일이 조금 사이즈가 크네요. 어, 어, 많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상대적으로 좀 큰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이십 번도 이렇게 화분의 공간, 비어있는 공간을 봤을 때 굉장히 좀 많이 꽉 차 있는 느낌이죠. 이십 번. 그래도 나는 좀 큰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십구, 이십, 이십일 번 중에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은 음, 기회 없어요. 자, 요거 이쁘네요. 요거 이쁘네요. 자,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십 번 보셨고요. 자, 이십일 번 확인할게요. 이십일 번입니다. 마지막입니다. 자, 마지막까지 보시고요. 자, 필요한 뭐 여러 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전혀 가격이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주시면 되고요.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거 확인하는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은 번호를 저한테 날려주시면 제가 어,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마지막 번호 이십일 번 보셨습니다.
십일 번 보셨고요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전체적으로 오늘 요렇게 전체적인 모양 요런 느낌입니다. 요렇게 오늘 이렇게 지금 화면에 있는 스물한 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른쪽부터 지금 문의 전화번호 있는데 뒤쪽부터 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 앞에 하나 있는 게 어, 이십일 번 요렇게 순서 정렬했습니다. 자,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